Get down, get down to the to the baseline.
누구보다 빠르게 삼 점 영 티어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타레일은 서포 티어표, 힐러, 탱커 티어표 나눌 필요가 없는 게임이 되어, 몰라 이제 누가 딜을 하는지 모르겠는 그런 게임이 돼버렸어요. 게임 어제 방송을 여덟 시간 하고 일어나서 하는 거라 목 상태는 대박이긴 하네. 바로 가봅시다. 우리 이제 신캐부터 가봐야 되겠죠. 저 둘 다 S 올려줄 겁니다. 그리고 또 뭘 올리냐, 자 해봐. S tier 이렇게 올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있죠, 어 티어표를 고점 조합으로 볼 거예요. 최고점 조합은 이제 나 같은 사람들이나 캐릭터 돌파하고 이러는 거지, 최고점 티어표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왜냐면 이 게임은 가볍게 하는 사람이 더 많고, 나처럼 일 점 영부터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일쾌하고 이런 사람은 진짜 진짜 드물거든. 그러니까 티어표 고점 기준으로 가겠습니다. 메모장 더 이상 안 켜도 될 것 같아. 자막 그냥 내가 알아서 다 달면 되겠다. 자, 지금 이렇게 올려놨는데 내려가야 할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의 반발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엠포리어스에 와서 느꼈습니다. 반디는, 그러니까 반디 자체의 접대가 있는 게 아니었어요. 사실 화척 접대였던 거였어. 이게 무슨 소리지? 할 수 있는데, 화척자가 허수 속성 약점을 이제 들고 있죠. 화척자가 허수속성인데 적한테 허수 약점이 없으면은 격파 파티가 조금 불안정해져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고점 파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초구 없는 아케론, 그리고 일 점 오 버전 캐릭터, 지금은 뽑기 좀 애매한 토파즈 없는 비소, 망귀인 없는 라파 반디, 이런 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어, 조합에서 고점을 극단적으로 올려주지 않는 이상, 극단적인 예시는 이제 그런 거죠. 카프카랑 블랙스완 이 정도 급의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 그거는 고점으로 안 칠게요. 네, 그, 그, 그 정도를 딱 고점으로 칠게요. 최고점은 돈이 너무 많이 들 뿐더러 좀 이 게임을 가볍게 가볍게 즐기고 싶은 사람한테 망귀인 뽑으라 하기도 애매하고 초구 뽑으라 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그런 상황들이 좀 나와. 특히 토파즈, 이제 물릴 대로 물려버린 토파즈 어디 갔어? 일 점 오 버전에 산 사람들은 잘 쓰고 있지만 일 점 오 버전에 안 산 사람들은 아 이거 곧 있으면 떡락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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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안 샀죠 결국에. 자, 일단 이렇게 놓고 시작할게요. 왜냐면 약점 부여는 좀 크더라고. 있으면 조금 더 세지는 캐릭, 아니면 있으면 극단적으로 세지는 캐릭, 이거를 기준으로 티어표를 한번 짜볼게요. 자, 딜러는 이렇게 갑니다. 딜러는 이렇게 가고, 영사, 썬데이, 썬데이 앞에 로빈, 완매 아직 창창하고요.
일 티어 캐릭들은 이 정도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어벤츄린 추엠도 나쁘지 않죠. 여기서 우선순위를 순서대로 상석 말석을 준다면은 S 상석 헤르타, 이거는 뭐 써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반디, 반디는 뭐 유명하죠. 아글라이아가 그리고 생각보다 세다는 점. 영사, 영사가 헤르타랑 잘 어울리기도, 더 헤르타랑 잘 어울리기도 하고 반디랑도 잘 어울리고 앞으로 소환물 메타에 어느 정도 좀 오래 좀 쓸 것 같은 그런 캐릭터. 어벤츄린도 좀 자주 때린다는 장점 때문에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그래도 순서를 나누자면 딜러, 서포트, 그리고 탱힐 이런 식으로 놓을게요. 그럼 아직까지는 로빈이 앞이고요. 아직까지는 로빈이 앞이에요. 그리고 썬데이, 그리고 완매. 근데 아직까지는 썬데이 앞에 완매가 설 수 있습니다. 썬데이가 줄 수 있는 게 아글라이아가 있고 경원이 있는데 아글라이아는 아직 치가 안 되는 시점. 아, 아글라이아 포함하자. 아니야, 그래도 저는 완매를 높게 둘 거예요. 왜냐면 완매는 쓸 수 있는 곳이 썬데이보다 아닌가? 아, 둘이 사용처가 다르긴 한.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요, 그래도 아직 반디가 창창한 이 시점에서 완매, 어, 저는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카스토리스도 안 나오고 뭐 기억 캐릭터들 나온 게 없으니까 썬데이가 아직은 빛을 못 보고 있다. 음, 어벤츄린 영사, 추엠이 시뮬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영사가 딜적인 측면에서나 힐적인 측면에서 특히 안정성에서도 보존 캐릭터한테 밀리지 않는 성능을 보이면서 힐러 상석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고요. 자, 망귀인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일단 올려놓은 애들부터 봅시다. 라파는 라파 망귀인 빼면 시체인 게, 여러분 반디 접대는 우리 격파 접대는 반디 접대가 아니라 화척 접대라 했죠. 화척자가 허수속성 바운스로 약점을 까지 못하게 되는 순간 딜이 정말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동일한 턴 동안 넣을 수 있는 딜의 양이 진짜 좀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약점을 부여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망귀인이 없으면은 많이 좀 힘들다는 점, 그런 것들을 보완해서, 그런 것들 감안해서 라파 지식 접대임에도 A tier 상석 둘만한 것 같고요. 비소, 비소는 약간 이거 약간 주식 같은 거예요. 미래가 반영되어 있는 티어표입니다. 지금 토파즈가 상폐 위기에 처해 있어요. 그리고 아케론 내릴게요. 미안합니다. 저 아케론 삼둘 전광이거든요. 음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아케론이 왜 B티어까지 내려가냐. 아케론은 초구가 있으면 A티어예요. 하지만 초구, 아니 아케론을 뽑는데 초구를 뽑아? 뭐하는 사람일까요? 아케론을 뽑았다는 거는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실론 남캐를 남자가 뽑는다? 뭔가 한번 의심해 봐야 돼요. 초구를. 전 초구를 안 뽑은 아케론 유저이기 때문에 꼬아서 B티어로 내릴 거고요. 의외의 성과가 생겼습니다. 헤르타입니다. 아니 고점 기준이라면서 왜 어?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더 헤르타가 S tier에 올라가 있는 점에서 헤르타를 A tier로 올리지 않을 수가 없. 제이드 A 상석으로 갈 수 있다. 헤르타 코인들이죠. 헤르타 관련주, 더 헤르타 관련주인데, 아니 서포터라고는 로빈 하나에다가 더르타 조금 받아놓고 저 사십만 딜을 띄우는 헤르타를 봐버렸기 때문에 와, 이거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 아직 헤르타 이렇게 두겠습니다. 너무 이제 앞에 두면은 논란이 생길 수 있을까. 저는 티어표를 빡빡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가차는 중대사항이기 때문에. 그럼 모두가 뽑고 싶다고 트럭을 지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무소과금 기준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마이데이 트리비는 지금 안 나왔으니까 얘네는 예외로 두자고요. 놀랍게도 화척자 반, 만귀인 바로 옆입니다. 상패가 안 됐어요. 그리고 기억척자, 기억척자 아직 제가 세팅을 못 해줬는데 스킬 세트 이런 거 보면은 어, 화척급의 화합척자 수준의 그 정도는 아니었다. 하지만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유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다음에 울리입니다. 울리, 울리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토파즈도 나란히 이렇게 보니까 토파즈를 굉장히 좀 오래 쓰고 있는 느낌. 그리고 여러분, 미카가 생각보다 센 거 아시나요? 미카가 생각보다 셉니다. 얘네 둘은 세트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일이 하나 있는데, 헤르 코인이 상장을 하면서 같은 지식 딜러인 지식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 새끼가 갑자기 백육십팔의 속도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몸이 너무 약해서 높게는 못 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갤러거는 여전한 갤러거고요. 부틸도 부틸입니다. 아젠티는 좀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스파클! 스파클이 이 정도 들어가면 딱 될 것 같아요. 삼 점 영에 말도 안 되는 변화가 있었어요. 라파가 밀려날 줄 저는 몰랐습니다. 무소과금 입장에서 망귀인은 굉장히 뽑기 부담스러운 캐릭터였어요. 그 점에서 약간 감점이 된 거고요. 서리, 서리 이런 거는 이런 건 뭐 안 해도 되겠죠. 우리 베포 캐릭, 베포니까 아, 요 정도 줍시다. 그리고 정훈, 저는 일 점 영부터 정훈이 좋다, 정훈 사기다, 정훈이 브로냐급이다 할 때부터 정훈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 어휴, 어떡해, 내 승리였네. 어, 뭐 장군님은 뭐 황금 휠체어 타셨잖아 한잔에. 하지만 아케론이 여기 있는 시점에서 경원이 저거보다 높이 올라갈 수. 우리 곽향, 곽향 말도 안 돼요. 곽향 진짜 많이 씁니다. 있으면 정말 계속해서 손이 가요. 왠진 모르겠어. 우리 불붕이도 제바이든 은퇴하셨잖아. 제바이든은 은퇴하고 다시는 이제 정계에 오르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부연, 아 부연은 어, 부연은 요 정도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부연 나쁘지 않아. 그리고 히메코가 더 이상 헤르타와 동급이 될 수 없습니다. 더 헤르타와 히메코는 그다지 어울리지 않아. 그렇다고 해서 로빈 헤르타 히메코를 쓴다? 그러려면 히메코 이 돌이 돼야 되는데 히메코 이 돌 할 정도면은 더 헤르타가 없을 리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우리 은랑! 자, 은랑 어디까지 올라가냐? 은랑 S tier입니다. 은랑 왜, 은랑 왜 S tier냐?
우리 박수를 쳐주자. 은랑이 리메이크를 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물론 개소리고요. 삼 점 영 임무 도중에 은랑이 블레이드, 카프카, 반디 그리고 기억척자 이 넷이 싸우는데 은랑이 뒤에서 서브를 해줬어요. 은랑의 떡상 가능성을 보고 전 은랑에 투자하겠습니다. 오케이, 화끈하게. <laughs> 페라. 내가 만약에 더 헤르타를 쓰는데 로빈이 없다. 페라를 쓰면 된다. 그죠? 페라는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냥 반각이라는 거 하나만 들고 저렇게 왔기 때문에 일 점 영 때부터 반각 하나만 들고 아직까지 계속 쓰고 쓰고 있다. 심지어 대체, 대체제가 나오지 않았다. 초구는 바피증이죠. 물론 초구가 페라보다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초구는 오성이고 페라는 사성이다. 그래서 페라를 조금 더 높게 평가해줄 수 있다. 자, 그리고 나찰, 나찰, 나찰을 어디다 넣냐? 전 나찰이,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찰이 그래도 갤러거보다는 쓰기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갤러거는 디버프를 붙여줄 수 있기 때문에 나찰이 조금 더 밀리는 걸로 라고 하려고 했으나 우리는 더 헤르타의 시대에 살고 있다. 나찰 A티어 갑니다. A티어 말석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를 벌어오는 힐러? 우리 더 헤르타는 에스피를 쳐먹는 괴물이기 때문에 갑자기 일 점 영 버전 메타 힐러는 에스피를 벌어와야 된다. 유행은 돌고 도는 거라고 이 유행이 다시 불기 시작했습니다. 자, 뭐 이 정도, 나머지도 뭐 다 대충 거의 또이또이한 그런 느낌으로. 아, 그리고 하나 억울한 게 이 새끼 자꾸 그 일 점 영부터 막, 아, 정훈이 좋네, 아스타가 좋네, 얘네 좋은 거라네 뭐네. 정훈은 조금 올려줄 수 있겠지만 아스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딜적인 변화도 없고 속도적인 변화도 거의 없어. 일 점 영 때 안 키운 내 승리다. 자, 동의하시나요? 이 티어표는 무소과금을 위해서 만들어진 티어표예요. 굉장히 정치색이 짙은 티어표라고 볼 수 있죠. 아무래도 사람들은 딜이 극적으로 높아지는 게 아니라 망귀인처럼 이미 좋은 애를 조금 더 좋게 만들어주는 거, 초구처럼 이미 잘 쓰고 있는 애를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거, 이런 점에서 초구랑 망귀인은 감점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파즈, 얘는 엔비디아예요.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존나 올랐어. 야, 엔비디아 주가 얼마야? 자, 여러분, 엔비디아 주가가 보이십니까? 여기서 살 거예요? 여기서 살 거예요? 진짜로? 라고 할 때 살걸 라고 할 때 살걸이라 할 수 있지만 얘는 엔비디아가 아니에요. 엠 많은 개선, 개발이 있지만 토파즈는 변함이 없습니다. 개발이 없어요. 자기 자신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저 이런 파츠들이 생겨가지고 같이 올라온 아주 운이 좋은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게 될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래서 토파즈 약간 감점 요인 포함해서 비소도 여기 내려왔고요. 하지만 반디는 망귀인 없이도 너무 잘 쓰고 있다. 특히 무소과금한테 반디만한 캐릭이 있냐라고 물어본다면 더헤르타 말고는 반디만한 캐릭은 찾아보기 힘들다. 로빈. 로빈이 좋은 이유는 로빈은 추가 공격이 아닌 캐릭터랑 쓸 때에도 충분히 가치가 차고 넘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왜?
왜 why? 여러분, 선로각 아십니까? 스로각 아십니까? 어떤 사이클이 완성이 되냐? 속도가 백삼십사 넘게 맞춰져 있다면 딜선딜 로빈궁, 딜선딜 딜선딜까지 가능하겠죠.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리고 이렇게 안 써도 되죠. 딜선딜하고 한 번 저한테 맞아요. 저한테 맞고 나서 이제 같은 한 턴 그때 이제 딜선딜을 또 씁니다. 거기서 로빈궁을 또 박아요. 아니야, 또 박는 게 아니지. 거기서 로빈궁을 박아요. 그럼 한 턴에 여섯 번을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로빈이다. 원래 네 번 행동하던 거 여섯 번 행동하게 해주는 게 로빈이다. 물론 저는 로빈을 열심히 키우지 않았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티어표는 이런 식으로 정해질 것 같네요. 무소과금을 이제 지르고 싶을 때는 또 쭉 한번 질렀다가 그 이후로는 무소과금을 유지하고 있는 저한테는 이런 초구, 망귀인 이런 애들 뽑기 조금 아깝다고 느껴, 느껴요. 안 그래도 뽑을 캐릭터들이 많은데 안 그래도 뽑을 캐릭터들이 많은데 아이씨, 말이 잘 안 나오네. 안 그래도 뽑을 캐릭터들이 많은데 그 캐릭터들 사이에서 어떤 특정 캐릭의 성능을 조금 더 끌어올려주는 이런 캐릭터 솔직히 뽑기 아깝다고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소과금 입장에서 뽑기 애매한 캐릭터들이 좀 많다. 그래도 S티어에 있는 친구들은 어... 없으면 들고 가는 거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아까 뭐라 했죠? 이 티어표는 주식이다. 선반영됩니다. 오케이, 끝. 아, 목 아파.